여기 되게 재밌겠다.
아, 여기도 장난 아니야.
제일 약간 유니크하죠.
누구 팀이에요?
김연우 씨.
아,
와, 어려우셨겠네, 멤버가. 네.
아.
미스트롯 시즌 쓰리 사 라운드 일 차 팀 메들리전. 다음 경연을 펼칠 팀은 더 글로리의 그녀에서 트롯 샛별로 완벽 변신한
이야.
양서윤 씨가 조합한 팀입니다. 트로나민 씨 나와주십시오.
트로나민 씨, 트로나민 씨, 트로나민 씨 웃기다. 아.
어, 이름 잘 줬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트로나민 씨, 트로나민 씨.
트로나민 씨는 천상계 고음 종결자 사이다 보컬 천가연, 유니크한 매력의 꾀꼬리 보이스 양서윤 씨와 트롯에 뿌리내린 파릇파릇한 트롯 새싹 수빙수.
오, 수빙수 멋있다.
트롯 모범생 방서희 양이 함께하는 팀입니다. 자, 이렇게 네 사람이 한 팀입니다.
하나, 둘, 셋. 건강하고 활기차게 트로나민C. 안녕하세요. 저희는 밝은 에너지를 드리고 싶은 트로나민 C입니다.
아우, 밝아.
우와, 수빙수.
야, 캐릭터 같아, 캐릭터.
파이팅!
우!
옆집 누나랍니다. 얼굴도 마음씨도 착한, 알고 보면 정도 많고 귀여운 여자랍니다.
되게 안정적이다, 시작부터.
울적하다면 와요, 집에 놀러와요, 방어회 떠줄게요. 고민 있다면 와요, 쇠주 한잔하면 뭐든지 다 들어줄게. 어, 날 보러 와요, 보고 싶을 땐. 어, 날 보러 와요, 누나가 생각날 때 언제든 옆집 누나랍니다. 얼굴도 마음씨도 착한, 알고 보면 정도 많고 귀여운 여자랍니다. 다 주고 싶어, 모두 주고 싶어, 당신 향한 내 마음. 나에게 와요, 오늘 밤에 와요, 내가 안아줄게요. 아, 아, 이쁜 누나랍니다. 볼수록 매력 있는 여자, 성격 하나 끝내주는 팥집 누나랍니다. 착한 누나랍니다. 영원히 변치 않을 여자, 여자. 당신만을 사랑하는 하는 당신의 여자랍니다. 옆집 누나랍니다.
와, 이분 노래 진짜 천가연 씨 노래 엄청 잘하신다.
뭐야 뭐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저기요, 여자친구 있어요?
얘 말고 저 어때요?
뭐? 기장갈매기.
아, 기장갈매기.
어, 어. 어, 어. 동쪽에서 바라보면 여섯 개로 보이고 어, 어. 서쪽에서 쳐다보면 다섯 개로 보이는 호구름도 돌고 돌면 아래치는 내가 바로 내가 바로 기장 갈매기다.
어, 어. 야, 멋있네요.
사랑 따윈 누가 뭐래도 믿지 않는다. 이별 따윈 상관없다. 떠나든 말든 어차피 사랑이란 왔다가는 파도처럼 가버리면 그만인 거야.
어, 어.
오늘은 해운대에서 사랑을 하고 내일은 영도에서 이별을 하고 또다시 남천동에 밤을 꼬신다. 내가 바로 기장 갈매기다. 내가 바로 기장 갈매기다. 내가 바로 기장 갈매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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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이거 분위기로 가는구나.
하얀 종이 위에 무심코 적어본 이름 내 맘속에 오르내린 당신의 그 이름 아무리 불러도 그리워해도 지금은 한마디 대답도 없이 허공중에 허공중에 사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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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이름.
목소리가 진짜 단단하다.
아무리 불러도 그리워해도 지금은 한마디 대답도 없이 세월 속에 세월 속에 잊혀져 잊혀져 잊혀져. 세월 속에 세월 속에 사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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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어머, 웬일이야.
우와, 어떻게 저기까지 올릴 수가 있지?
오빠, 당신 알려줘.
와, 언니 진짜 대박이야.
이긴다.
더 있어, 더 있어. 퍼포먼스 더 있어.
또 있어?
그때와 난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기에 전화 다이얼에 맞춰 난 몰래 그대를 부르네. 속삭이듯 마음을 끄는 다정한 그 목소리 언제 불러봐도 왠지 두 눈에 이슬만 맺히네. 더 이상 이제 나는 기다릴 수가 없어요. 마지막 동전 하나 손끝에서 떠나면 디디디 디디디 혼자서 너무나 외로워. 디디디 디디디 가슴만 태우는 그대여. 더 이상 이제 나는 기다릴 수가 없어요. 마지막 동전 하나 손끝에서 떠나면 디디디 디디디 혼자서 너무나 외로워. 디디디 디디디 가슴만 태우는 그대여. 디디디 디디디 가슴만 태우는 그대여. 디디디.
아, 고생했다.
트로나민씨의 팀 메들리전 무대가 끝났습니다.
아, 세다. 여기 세다.
됐어. 됐어. 오. 어, 왜요?